옷을 아주 좋은 걸 입고 있네. 아, 지금 근데 쓸 수 있는 인원이 두 명밖에 없어. 얘는 야행성이고 요리건설하고 건설재배 채굴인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거 그만해. 이거 이거 먼저 하던 일을 마저 하고 가야지. 포섭은 중요하지가 않아. 오케이. 음. 야, 조심해 조심해. 어허 어허. 다 쌌냐? 오케이. 아르가 조심해야 돼. 위험하다고 그런 거는. 하, 신적 존재 그 자체. 아, 연구가 너무 빨리 돼서 문제야 이거. 이, <laughs> 잠깐만. 연구가 아이씨 너무 빠르잖아 지금 연구. 운반한다 이제. 아, 연구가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딱 못 따라가 지금. 테크 자원이 없어가지고 시체 묻어버려야 되는데. 아, 페미컨 됐다. 박격포 해놔야겠지?
아니 왜 저기 연결하는 거야? 이상하네. 아, 전력을 한번 가, 전선을 한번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전선에 한번 가야 되네. 그러니까 전원 스위치, 스위치에 바로 연결이 안 되네. 전원 스위치 바로 안 돼. 잠깐 이거 먼저. 아, 요, 요리 건설이 한대. 이거 매장 좀. 음. 된 건가? 오케이. 하나 터질 때 다 터지는 걸 노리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최대 사거리로 가자. 따라다다다다다다. 식량 부족 떴네. 이번에 설마 또, 또 병충해 뜨진 않겠지? 그것만. 할 일이 너무 많다. 한 명이 비어서 그래 이게 지금. 삼 점 사 퍼센트면 낮진 않은데. 형편없는 감옥. 아니 뭐가 형편이 없어. 화분을 꼭 해줘야 돼? 그래, 빨리 이동시키고 전투병과들 다 방탄조끼 입히려고요. 삼십일 퍼센트. 멘탈은 좀 떨어지겠지만 안전하니까 이게. 사방탄조끼야 지금. 방탄조끼가 얼마나 막아주지? 날카로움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근접으로 애가 붙어도 커버할 수 있는 정도. 아, 자고 있을 때 꽃 빼러 와서. 아, 그러네. 그 생각을 못했네. 아, 근데 뭐 계속 그러는 건 아니니까 한 번은 괜찮아. 화분으로 얻어, 얻어지는 멘탈이 더 클걸요? 크진 않아도.
운반 청소 일 순위로 일단 바꾸고. 하, 운반 빨리 빨리 빨리. 두 명이서 하니까 너무 할 일이 많구만. 사 퍼센트대로 올라갔다 일단. 소리탄 발사기 쓸 일이 없어 근데 저거. 운반해서 그냥 넣어놔야지 뭐. 사 점 구 퍼센트. 곧 오 퍼센트대로 올라가겠다. 비좁은 환경, 끔찍한 환경. 뭐가 끔찍하다는 거지? 마이너스 십오야 왜? 마이너스 십오야 여기. 더러운 수치 때문에 그렇다고? 저, 저렇게 더러워? 뭐 뭔지 뭐 이런 거. 아, 피 때문에 그런가? 케어해주자. 오케이. 십오, 십오. 먼지가 마이너스 십오나 되네. 아름다운 수치가. 침대 하나 잘 만들어놔도 얼마 안 되는데. 나 우리 스퍼즈를 무조건 운반을 키워야 될 것 같아. 음, 얘를, 얘를 운반으로 키워야. 운반하느라 뭐 발전이 안 돼 지금. <clears throat> 뚜두두두두두두. 간수가 그 죄수 있는 방 청소까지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어, 뭐야 여기? 얘네 뭐 계속 밖에서 자네. 건물 늘리긴 해야 돼, 해야 돼.
음. 어, 식량이? 사냥을 좀 해야 되겠네. 오 점 구 퍼센트. 음. 습격이 올 때가 됐는데 부족 한번 쳐들어와라. 포탑을 다 녹여버리게. 다행히 이제 완만한 곡선을 지금 그리고 있어요. 다행이네. 딸기 다 자란 거 아니냐고요? 꽉꽉꽉 채워가지고 저 해야지.
근데 포탑이 오 인 사격해서 이 방문객들을 때려도 사이가 떨어질까? 포탑은 내 걸로 보나? 근데 그러진 않을 수 있는 게 그 방문객들 Final Destination 할 때 포탄에 불 붙여서 하면은 안 떨어지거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오발 사격한 거는 맞지. 근데 포, 포탑, 포탑, 포탑이 오발 사격한 것도 떨어질래? 포탑은 근데 총이라 아마 될 거야, 될 것 같다. 만약에 안 떨어지면은 그냥 벽 같은 거 하나 딱 세워놓고 벽에 막 쏘는 척 하면서 얘네 때리면 되는 거니까. 포탄에다가 불, 이렇게 불 붙여가지고 터치면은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가면서 저기 얘네들 죽거든요. 머팔로 같은 거 잡아 저번에 게이득 봤지. 아니, 복장, 해진 복장이라고 방탄조끼 하나인데, 야, 방탄조끼도 해진 복장으로 들어가야 되나? 참. 생명을 지켜주는 건데 그냥 옷도 아니고 어이없어. 도축을 왜 여기서 하는 거야? 청소 좀 하자. 청소, 청소, 청소. 거기는 뭐 털어 해. 야야, 거기까지 할 필요 없어. 거기까지 할 필요 없어. 클린하고만. 재배는 급하지 않아.
빠바바바바바바바. 일을 두 명밖에 안 하니까 이게 문제야. 근데 지금 방금 얼마 안 걸렸거든요? 금방 가겠다. 연구원 세 명 쓰면은 그냥 뭐 바로 바로 슉슉 금방 하겠네. 십이 퍼센트? 아, 저 낮은 기대감 저건 어떻게 하면은 되, 되는 건가? 매우 낮은 기대감은 잡혀있는 애들은 뜨는 것 같고. 뭐야 이거. 야, 뭐야 얘. 이름이 업그레이드야. 캐스터웨이. 아름다움의 강박증? 운반은 가능하네. 철에이지의 못생김 쓸만하다. 모욕당하겠지만은 쓸만하겠네. 어서와. 연구가 그냥 막 미친듯이 되는데. 떨어지는 게 더 빨라. 근데 떨어지는 게 <laughs> 밥 먹고 이러, 이러면은 그냥 떨어져 버리네. 오냐? 스탑야. 그래도 아니라면 안 되지. 야행성 안 와도 되겠다. 왜 제가 맞으냐? 두 명 정도는 뭐 간단하고요. 야행성에 껴줘야겠다.
음... 음... 보호막 있네? 야, 야, 야행성한테 보호막까지 껴주면 이거 완벽한 거 아니냐? 어마어마할 텐데. 시체 하나 어디다 놨어? 왜 여기다 버렸어 이거? 보호막이 두 개네? 음, 보관해놓고. 연구 조련 끄자. 연구, 연구만 돌려야 돼. 떨어지는 속도 장난 아니네. 됐구나. 어서와. 어서와. 아, <laughs> 얘 조련하고 채굴 쓰자. 조련 채굴. Mental care. Mental care 해줘야 돼. 특별 관리를 해줄 필요성이 있다. 사격이 높구만. 사격이 높은 애들은 쓸만하지. 권총 껴줄까? 권총이 좋아 보이네요. 아, 격가로 써도 되긴 되는데 상급이니까 저 껴주자. 어? 아이씨, 너무 빨리 되잖아. 방사조끼 이미 있네. 모자만 하나 씌워주면 될 것 같은데. 아이씨, 뭐야. No no. 뭐야? 아니, 이거 한 방에 죽어? 아니, 미쳤나, 뭐야 이거. 아, 머리 끊어졌어. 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
아니 여기 지붕 있었어? 아, 씨불 다시 또 다섯 명이네. 아, 정창민 사망. 일주일밖에 안 가니까 괜찮아. 아, 이제 새, 새 시작할 기분으로 아주 그냥 상쾌했는데 어쩜 이래 이래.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식량이 부족하진 않아 이제. 운반 좀 빨리 하면 안 될까? 맥주 그만 그만 먹고 임마. 맥주 그만 먹어 임마. 맥주를 하루 종일 먹어가지고 그냥. <laughs> 위기 탈출도 한번. 까막마을에 포로가 된 김모씨. 포섭되고 머리가 압사당하 사망. 뭐야 뭐야 에어컨 위치현상 뭐야? 아! 아 그러네. 해체해야 되네 이거 에어컨. 사망! 아, 나 미치겠네. 아니 내정창민이 사망했는데 네가 멘탈이 왜 나가 이씨. 쓸모없는. 아 이거 풀 짜증나네. 이거 풀 어떡하지 이거 풀. 근처에 풀 싹 없애버려야 되나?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어야 급조포탑 매... 이거 전화 엄청 빨리 나간다. 전력이 막 소모가 <gasps> 말도 안 돼. 이것도 꺼. 이거부터 꺼. 이십삼 살? 데려와. 너라도 써야겠다. 지나치게 똑똑함에 낙관론자. 개쩐다. 개쩐다. 사격과 격투, 조련은 또 특화돼 있고 예술, 채굴, 재배까지 괜찮네.
낙관론자로 또 이제 그것도 카, 커버하니까 얼마나 올라나? 네 명? 야, 사보호막이잖아. 음, 강철장검 든 애도 있네. 가면서 템 먹을 만한 게, 아니, 권총 하나 한 자루 껴야겠네. 아니면 올 근접으로 바꿔도 괜찮긴 괜찮아 지금 상황에서. 어, 산탄총 있네? 어디서 났지 저거? 얘가 버렸구나. 포탑을 너무 믿으면 안 되겠어. 이거 만약에 흑점 폭발 떴을 때는 포탑이 또 안 되잖아. 아씨. 야, 조심해, 조심해. 이럴 때 조심해야 돼. 빼, 빼, 빼. 야, 안 돼, 안 돼. 요리건설, 요리건설. 아, 아래로, 아래로. 좋았어. 얘는 왜 나 갈비뼈 부서짐. 신중한 사수 피해 굶주림 원예 체질이라. 데려와. <laughs> 일단 데려오고 생각하자. 수감자 전용으로 바꾸고. 하... 보호막은 다 박살났나? 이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짜리 하나. 음. 개쩐다가 한 명 온 게 좋다. 운반 청소꾼이 한 명 온 거거든요. 타이밍 좋게 잘 왔어. 방탄조끼 있네.
개쩐다. 방 있어? 방은 뭐. 합성원단 조끼. 간호 들어갑니다. 얘 좀 묻어, 묻어줘, 쟤 좀. 뭐, 너 치료도 할 수 있어? 똑똑해가지고 금방 올라요. 진짜 빨리 오른다. 칠 렙까지는 금방 가겠네. 의사는 두 명 있어야지. 갈비뼈 못 가나? 전방에 도움. 해진복장. 아, 술 좋다, 술 좋다. 아, 이걸 또 술이? 오호, 오호, 오호. 사람 가죽. 아씨.